우리는 살면서 여러가지 선택을 하게 됩니다. 메이플스토리 역시 마찬가지죠. 게임을 처음에 키면 서버를 선택하고 제니스, 제니스로 와! 캐릭터 생성을 하면 직업을 고르고 성별을 고르고 그러고도 헤어를 고르고 외모를 고르고 옷과 신발, 무기까지 고르고 캐릭터 이름을 고르면 이게 뭐지? 반갑습니다. 슈퍼빅브로입니다. 이번 네오 업데이트를 맞이하여 새로 메이플스토리에 입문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메이플스토리는 신직업을 계속해서 출시해왔는데요. 그만큼 변화가 컸습니다. 그중 하나는 캐릭터가 추가될수록 써야 하는 스킬 수가 많아진 겁니다. 이렇게 되면서 기존에 있던 키세팅에 키 부족과 손꼬임 등의 문제가 생겼죠. 그래서 기존 유저분들은 자신만의 다양한 키세팅을 새로 개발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개발한 키세팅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습니다. 메이플 유저도 사람이며 저 또한 그중 하나입니다. 사람마다 개인 취향차가 존재할 수 있으며 여러분들이 이 키세팅을 만족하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직업마다 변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C가 이동기인데 아크는 C를 잠식 제어를 씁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제 유튜브에 있는 직업별 키세팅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키세팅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어디까지나 참고용으로 시청 부탁드리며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미 유튜브에 영상이 여러 개 있습니다. 이 영상은 그 영상들을 모은 후 리메이크한 영상으로서 내용상의 차이는 크게 없습니다. 퀄리티 상향과 정보 갱신이 전부입니다. 제가 쓰는 키 그대로 쓰실 분들은 처음 키 배치 선택을 할 때 기본형 키 설정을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퀘스트, 장비, 인벤토리, 스킬 같은 기능을 담당하는 키가 전부 이니셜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구분이 편리합니다. 선택형은 이니셜 따위 신경도 안 썼습니다. 이 키 세팅의 기본 원리는 왼쪽 몰빵, 오른쪽 몰빵입니다. 왼쪽은 왼손이, 오른쪽은 오른손이 조작함으로써 어깨를 비교적 편하게 필 수 있습니다. 왼쪽에 하는 일이 많아서 왼손이 바쁘다는 단점이 있는데 공격기는 왼쪽, 극딜 버프기는 오른쪽으로 역할을 분리했기 때문에 익숙해지기만 하면 머리가 어지러울 일은 덜합니다. V! 이 키세팅에 이름을 붙여봤는데요. V점프입니다. 말 그대로 V에 점프를 두시면 됩니다. V에 점프가 들어가는 이유는 뒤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V는 왼손 검지로 조작합니다. C! 순수 이동기 또는 텔레포트를 배치하는 키입니다. C에 이동기를 넣는 이유는 점프키 V의 옆에 있기 때문인데요. 점프 후 이동기를 쓰는 게 대다수기 때문에 둘이 세트로 다니기 위함입니다. C는 점프를 사용하는 검지로 조작하시면 됩니다.
A, S, D, L 주력 공격기를 놓는 칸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키 배치를 만들어낼 때 이 4키를 기준으로 하고자 했는데, 대부분 사람들의 키보드 타법, 그러니까 키보드의 손가락 위치가 왼손은 ASDF, 오른손은 JKL 세미콜론에 손가락을 두잖아요. 제 키 세팅은 여기서 오른손을 이동키에 가시고요. 왼손은 검지만 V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래서 점프가 V예요. 손가락은 뭘 쓰느냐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주력 공격기 칸이다 보니까 직업 편차가 너무 커서 이것에 대해서는 특정할 수가 없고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식을 쓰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주력기가 4개보다 많은 직업, 카데나나 아크, 이번 신직업인 카인은 어떻게 할까요? Z, X, Shift, Control. 보조 공격기나 debuff, util 스킬을 놓는 칸입니다. 위에서 말했다시피 주력기가 여러 개인 직업군에서 이 칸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Shift와 컨트롤은 소지로 컨트롤 해주시면 되는데 ASDF의 소지를 쓰지 않는다면 컨트롤이 어렵지 않아 ASDF와 비슷한 방식으로 써먹을 수 있게 됩니다. Z와 X는 의외로 누르기 녹록치 않습니다. 저는 약지를 주로 쓰는 편인데 ZX는 여러분들의 편의에 맡기겠습니다. 주력기 이외의 활용법은 몇십 초에 한 번 쓰는 debuff기나 유틸리티 스킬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cool 짧은 무적기인 듀블의 사슬지옥, 몬스터의 방어력을 깎는 데벤저의 아머 브레이크, 낙하물을 피할 때 쓰는 모험가 도적의 다크 사이트 등을 말할 수 있겠네요. 이런 util 스킬은 보스전과 같은 특수한 상황에서 쓰기 때문에 ZX Shift Control 같은 주력기 키 주변에 배치를 해줍니다. R, T, Y cool time이 붙은 keydown 스킬이나 극딜, bind를 놓는 칸입니다. 대부분의 직업은 hyper 스킬이나 4, 5차 스킬에 cool time이 붙어있는 극딜 스킬을 받기도 하는데요. 저는 이런 스킬을 RTY에 배치합니다. R의 경우는 굉장히 친숙한 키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그러므로 keydown 극딜기를 쓰시면 좋겠습니다. 검지로 조작해주시면 됩니다. T는 R보다는 누르기 어렵지만 R 옆에 있다고 생각하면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즉발 극딜기나 cool time 공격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검지로 조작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약간의 흠이 있는데요. Y는 누르기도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에 Y는 앞서 말했던 ZX Shift Control에 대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3, 4, 5, 6, 7 상시 buff 스킬을 놓는 칸입니다. 숫자키를 쓰기 때문에 공격을 하면서 같이 누르기는 힘든데요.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나이트 로드를 키울 때 Haste, Shadow Partner, Javelin Booster와 같은 상시 buff를 줄에 매달려서 한 번에 쓰지 공격을 하면서 쓰는 경우는 많지 않잖아요. 그래서 저는 cool time이 없는 buff 스킬들은 매크로로 묶어서 비교적 멀리 있는 숫자키에 유배를 보내놨습니다. 그래도 최소한 구분을 쉽게 하기 위해 가로로 정렬을 해놨습니다. 누르는 손가락은 워낙 멀리 있다 보니 자유입니다.
Insert, Delete, Home and Page Up, Page Down. 회복약과 일반 공격, 그리고 cool time이 붙어있는 극딜 buff 스킬을 놓는 칸입니다. 오른손으로 조작하는 방향키 위에 있는 6개의 버튼은 키보드마다는 다르지만 대부분 오른손으로 누르기 크게 불편한 점이 없습니다. 고로 편리하단 얘기죠. 극딜 buff 스킬은 실수 한번 하면 리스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특별하게 조작을 가해주시면 됩니다. 왼손은 공격을 하고 오른손으로 buff를 키니 손이 겹칠 일이 없다. 이게 장점이고요. 파워 elixir도 여기서 관리해주시면 됩니다. 허나 극딜 buff 스킬이 더 많은 직업이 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F1, F2, F3, F4, F9, F10, F11, F12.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덜한 극딜 buff 스킬을 여기에 배치합니다. 꽤나 먼 곳이죠. 하지만 F1, 2, 3, 4의 경우는 키보드에서 뚝 떨어져 있어 다른 키와 겹치지 않고 가로로 정렬되어 있기 때문에 극딜 타임 때 의외로 쓸만한 키입니다. F1, 2, 3, 4를 쓰시면 왼손으로, F9, 10, 11, 12는 오른손으로 조작해주시면 됩니다. F5, 6, 7, 8 on off 스킬을 해주시면 됩니다. 위치가 중간이라 지속적으로 누르긴 힘들어서 한번 띡 누르고 마는 on off 스킬을 여기에 배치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성심성의껏 대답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매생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